녹화되고 있죠? 네. 자, 봅시다. 예제 일 번. 페이지 백사십삼 페이지 예제 일 번. 내적의 정의를 확인하는 건데, 어, 에이비의 길이가 오다. 그걸 지름으로 한다. 그러면 이게 지름으로 하고 이렇게 딱 되면 중심을 잡아요, 항상. 오라고 잡아놓고. 중요한 건 원은 뭐냐면 바로 수직 구십 도가 나오게 돼 있어요. 자, 무슨 말이냐? A하고 P하고 B를 잡아주면 이게 몇 도가 된다고? 구십 도가 된다는 거야, 무조건. 자, 그래서 에이비 내적 에이피. 그러면 에이비 내적 에이피 이거잖아. 그럼 모양을 잘 생각해봐. 에이비 내적 에이피는 여기 이루는 걸 세타라고 생각해보면 이게 에이비의 크기, 그 다음에 에이피의 크기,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인데 에이비 코사인 세타가 바로 에이피가 된다. 그래서 이건 뭐냐면 에이피라는 이 길이의 제곱이 된다. 근데 지금 비피가 얼마라고 그랬어? 사라고 그랬죠. 여기가 오라고 그랬어. 그럼 여기 얼마야? 삼. 삼이야. 그래서 아, 구다 이렇게 된다. 그래서 원은 수직이다. 그래서 이걸 이렇게 보면 좀 뭐하지만 얘를 돌려 생각하면 이거인 거예요. 이거. 여기가 여기, 요 길이가 오고 A죠. 이게 B고 이게 P인 거야. 이게 세타가 되는 거. 그러면 에이비 내적 에이피는 이게 수직이니까 그냥 여기서 빡 내렸으면 그냥 에이피가 된다. 오케이? 되겠어요? 자, 다음에 두 번째 예제 이 번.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삼각형 에이비씨. 그러니까 정삼각형 하면 당연히 육십, 육십, 육십. 삼분의 파이, 삼분의 파이, 삼분의 파이를 생각하는 거야. 그래서 A하고 B하고 C가 있는데 에이비 내적 에이씨. 그럼 뭐 한다고? 수선을 말을 내리고요. 그럼 여기가 사니까 이게 얼마가 돼? 요만큼이 이가 되지. 이가 되잖아. 그럼 얘는 크기 크기 코사인 세타지만 정사영 내려줘서 그러니까 이 곱하기 사에서 그러니까 뭐 에이비 보통은 이렇게 쓰기는 쓰는데 풀 때는 이게 삼분의 파이잖아, 그지? 풀 때는 에이씨 이게 뭐야, 이가 되고 이게 사가 돼서 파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. 오케이?